찬송하시겠습니다. 176장. 176장으로 찬송하시겠습니다.
주 어느 때 다시 오실는지 아는 이가 없으니 등 밝히고 너는 깨어 있어 주를 반겨 맞으라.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오늘에 다시 오신다면 부끄러움 없을까? 잘하였다 주님 칭찬하며 우리 맞아주실까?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예수님 맡겨주신 일에 모두 충성 다했나? 내 맘속에 확신 넘칠 때에 영원한 식 얻겠네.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예수님 언제 오실는지 한밤에나 낮에나 늘 깨어서 주님 맞는 성도 주의 영광 보겠네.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반갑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아침에도 우리를 이 자리로 불러주신 줄을 믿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21장 29절부터 마지막 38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21장 29절 제가 읽습니다. 이에 비유로 이르시되 무화과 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라.
왜냐하면 너희가 크고 여름이 가까운 줄을 자연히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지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해지고 뜻밖의 재난이 다 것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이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밤에는 나가 감람원이라 하는 산에서 쉬시니
모든 백성이 그 말씀을 들으려고 이른 아침에 성전에 나아가더라.
아멘. 무화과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라. 싹이 나면 너희가 보고 여름이 가까운 줄 자연히 아는 것처럼 말세 마지막 때 이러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하나님의 나라가 이제 가까이 왔다. 그것을 알으라는 것입니다. 21장에 걸쳐서 계속 말씀하고 있는 이 종말에 관한 문제. 우리는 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세상의 여러 가지 현상들을 해석하고 바라볼 수 있는 창문을 통하여서 밖을 내다볼 수 있는 그런 안목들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입니다. 33절에서 주님은 우리에게 분명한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정말 우리가 말씀 그대로 되어질 줄을 믿는다면 그 말씀 따라서 사는 것만이 이 마지막 때에 유일한 탈출구가 될 것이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막 불이 나서 연기가 자욱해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때 여러분 무엇을 따라 어디를 따라 그 출구를 찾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에게는 말씀 따라 사는 것만이 유일한 출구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길잡이로 삼고 내 안내자로 삼고 내 발의 등불과 내 길의 빛으로 삼으며 나아가려면 말씀이 이렇게 소중하구나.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귀하구나. 이 혼란하고 어두운 세대 속에서 가장 확실하고 분명한 것은 하나님 말씀밖에 없구나 하는 이런 확신이 우리의 마음속에 분명하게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은, 여호와의 율법은 확실하며 우리의 영혼을 소성케 한다.
우리 영혼을 깨어있게 한다. 여러분, 말씀의 이런 위력과 능력을 묻어두지 마시고 늘 믿음을 실어서 말씀의 능력과 위력을 경험하며 체험할 줄 아는 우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문제는 34절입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 술 취함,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진다. 사람은 눈으로 보는 게 아닙니다. 귀로 듣는 게 아닙니다. 마음으로 보고 듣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둔탁해지지 않도록, 우리가 이 세상의 삶에 취하여 살지 않도록, 노아의 홍수 때와 같이 홍수가 일어나기 직전까지도 사람들은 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하는 일에 취해서 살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마음이 둔하여지지 않도록 늘 깨어 기도하는 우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들의 일상적인 삶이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인데 그 축복이 덫이 되면 곤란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에게는 34절 보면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할 것이다. 갑자기 그렇게 임하게 되는 일이 될 것인데 누가 덫에 걸리는 것을 기다렸다가 덫에 걸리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시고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시기 위하여서 예수께서 오시는 그런 사건이 우리에게 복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런데 사실 지금부터 우리가 이 연습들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축복이라고 말씀하신 것이 정말 복인 줄로 믿으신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35절 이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임할 것이다. 36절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우리 주님은 깨어있는 삶을 말씀하실 때마다 기도를 강조하셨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라 하는 말씀도 그러고, 에베소서 6장에서 영적 싸움, 악한 마귀와의 공중의 권세 잡은 자의 궤계와 싸우는 데 있어서 성령 안에서 무시로 기도하라. 우리들의 전신갑주 무장의 제일 마지막 완결 무장이 기도입니다. 그 부분을 제가 설명을 드린 적이 있지요. 아무리 최첨단의 <coughs> 무기를 가지고 무장을 하고 뭐 그래봐야 뭐합니까? 정작 적군이 쳐들어올 때 잠들어 있으면 그 모든 좋은 것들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우리에게 있어서 기도는 이와 같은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기도로 깨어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이 우리에게 덫과 같이 임하는 것이 아니라 기다렸다가 준비된 마음으로 만나고 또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oughs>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아침에 우리를 이 자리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을 대면합니다. 이 이후에 모든 역사의 향방을 말씀으로 가늠하고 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와 복을 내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천지가 없어질지라도 주의 말씀은 없어지지 않는다고 하셨사오니 주여, 이 믿음 가지고 이 어두운 세대 속에서 빛의 자녀들로 늘 깨어있고 기도로 깨어있고 일상의 삶에 취하여 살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 주시니 감사합니다. 몸과 마음과 정신이 아프고 미련한 자들 하나님께서 이 아침에 어루만져 주옵소서. 태중에 있는 아이로부터 시작하여 연로하신 우리 성도들 이르기까지 모두를 붙들어 주시고 쓰다듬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깨끗함을 받을지어다. 오늘도 나라와 민족을 지켜주시며 한국교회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 주변의 나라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 이 지구촌에 고통하며 신음하며 살아가는 모든 인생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삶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말씀 묵상으로 하시겠습니다.